어, 패거리들의, 양아치들의, 양아치 정권인 참여 정권의 어, 하수인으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없는 죄를 딸딸 말아서 사기꾼이라고 해가지고 사십사 개월의 징역을 살았습니다. 난생 처음. 아, 그 속에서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해서 아마도 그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심정이나 그때 제가 겪었던 그 처절한 그 억장이 무너지는 어, 그 똥바가지를 뒤집어 썼던 그 기분을 아마 박근혜 대통령도, 대통령님께서도 아마 똑같이 아, 경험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어디 법치국가입니까? 어? 아까 이 나라를 지탱하는 세 가지 기둥이 있다고 했죠? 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 아니, 빛 좋은 개살구예요. 이 참여정부라는 것이 뚝 들어서더니, 아니, 법이고 뭐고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일본, 어, 제국주의, 어, 군부가 패전에 대비해서 자기네들이, 어, 그, 그 금고가, 국고가 텅텅 비었으니까 그 다 굶어 죽게 생겼거든. 왜? 전쟁을 한다고 전부 소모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대비해서 재건, 재건하는데, 어, 어, 대비해서 중국 대륙을 약탈 작전으로, 어, 그, 어, 그 금고를 채우기 위해서 비밀리에 그, 어, 한 달 동안, 어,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한 달 동안을 중국 대륙에서, 어, 약탈을 작전으로 감행한 것이 그 작전 이름이, 어, 일본말로 하면 긴노유리,
그런 소문이 있어. 현대백화점 상품에 세금이 사라졌다는 소문 듣고 오셨어요? 백화점 상품을 세금 없이?
일본말로 하면 긴노유리, 어, 영어로 하면은 Golden Lily Operation, 한국말로 하면은 황금백합작전이라는 약탈 작전을 수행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비록, 어, 교, 교육대학을 나온 국민학교 선생 출신이지만은 제가, 아, 아, 중간에 나이 마흔이 넘어서, 어, 글을 쓰는, 어, 다큐멘터리 작가가 되었고, 그 일환으로서, 어, 이 부산 문현동에 에, 글을 쓰기 위해서 추적을 하다 보니까 일제 의뢰공장을 알게 되었고, 또 그 속에 막대한 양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어, 막연한 그런, 어, 정보를 듣고 그 일에 과감하게 뛰어들어서 도전을 한 지 십 년 만에 찾아냈습니다.
저, 저 거짓말처럼 그게 현실이 돼서 어, 나타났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땅도 아니고 우리 아버지 땅도 아니고.